통합당 법사위원들입니다. 저희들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의 윤석열 검찰총장 권한 박탈에 대한 법사위 차원의 진상규명이 필요합니다. 검찰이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소신껏 수사할 수 있도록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는 것이 법무부 장관의 역할임에도 추 장관은 오히려 검찰총장의 지휘권까지 박탈해가며 검찰 전체를 흔들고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이일 추 장관은 검언유착 의혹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시한 전문수사자문단 소집을 중단하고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이 독립적으로 수사한 후 수사 결과만 검찰총장에게 보고하라는 수사지휘권을 발표했습니다. 발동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국 검사장들은 공정하고 엄정한 수사를 위해 독립적인 특임검사 도입이 필요하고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 중 검찰총장 지휘감독 배제 부분은 사실상 검찰총장의 직무를 정지하는 것이므로 위법 또는 부당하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그럼에도 추 장관은 검찰총장은 좌고우면하지 말고 장관의 지시사항을 무는 대로 신속하게 이행하라며 검사장들의 의견을 사실상 묵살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추 장관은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더는 옳지 않은 길로 돌아가서는 안 되고 구일 오전 열 시까지 하루 더 기다리겠다며 수사지휘 수용, 최후 통첩까지 날렸습니다. 이에 우리 통합당은 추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상대로 지휘권을 남용하면서 검찰총장의 권한을 박탈하려고 하는 엄중한 상황에 대해 윤 총장의 입장을 직접 듣고자 민주당 백혜련 간사에게 법사위 개최 요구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백혜련 간사는 검찰총장을 법사위에 부른 적이 없을 뿐더러 정치적 중립성이 훼손되고 정치쟁점화된다며 법사위 개최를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추 장관과 민주당의 총공세로 이미 정치 쟁점화된 현안에 대해 그 일방인 윤석열 검찰총장을 불러 현안 질의하자는데 절대 불가하다는 그 이유를 저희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례적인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의 갈등에 대해 결자 해지 차원에서 윤, 윤석열 검찰총장을 법사위에 불러 입장을 직접 들어보고 시시비비를 따져보는 것이 문제 해결을 위한 바람직한 방안입니다. 이에 미래통합당 법사위원들은 칠월 십일 금요일 오전 열 시 법사위 개최를 요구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당일 열 시 출석을 요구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